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이게 이름이 애니시다던가. 애니시다 맞는가 모르겠다. 지난 한참 된 영상에 제가 사과 와서 분갈이 한 모습 보였죠. 그 꽃대는 다 지고 제가 꽃대를 이제 자르고 놔뒀더니 오늘 아침에 오니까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. 지난 2월 3일 날 그 MBC 오늘 저녁이라는 프로그램에 남해 가천다랭이 마을이 소개되면서 셰프 한 분이 막기행식으로 다니시는 코너인데 거기에 이제 저희 그 멸치 액젓 공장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저희 이제 멸치 액젓도 소개가 되고, 그런데 이제 그 바로 직접 이제 소개는 안 되잖아요. 그런데 참 방송 위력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. 액젓이 딱 나오자마자 전화벨이 울리는데 계속 저녁 먹을 시간이잖아요. 저녁도 못 먹고 전화 받았습니다. 끊고 나서 한참을 이제 들어온 이제 전화 걸어서 이제 통화한다고 한참 걸렸고, 참 방송 위력이 대단하다는 걸 느낀 시간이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기쁜 마음에 우리 여기 수도권에만 그게 방영이 되고 여기 지방에는 지방자치 이제 자체 프로그램을 내보내서 저희들은 직접적으로는 못 봤거든요. 이제 그 컴퓨터로 다운을 받아서 그렇게 이제 그 시청을 했답니다. 하고 나서 그걸 캡처를 해서 제가 이제 영상에 올렸거든요. 저작권에 걸릴 거라는 생각은 추호도 못했습니다. 그만큼 저작권에 대해서 식급을 보고도 그런 감각이 또 무디어 가지고 또 그렇게 올렸습니다. 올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방송 불가, 광고 불가 이래 가지고 또 걸렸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이제 싹 재편집을 해가지고 우리 것만 간단간단하게 조금 조금씩 해서 올렸더니 그것도 다 잡아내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그거 두 번 내리고 이제 아예 이제 올릴 생각도 안 했죠. 안 하고 이제 다른 걸 중간에 저번에 제가 그 영상 5개 내리고 나서 데미지가 엄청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. 데미지가. 지금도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고. 그래서 유튜브를 안 하면 몰라도 저처럼 나이 들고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분들이 제가 영상 다니다 보면 계시더라고요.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있고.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다니면서 이제 제가 알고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은 또 가르쳐 주고 또 댓글로 가르쳐 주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저작권이라는 거 호랑이보다 더 무섭습니다. 그거 조심하시고 다른 유튜버가 아닌 다른 네이버나 뭐 다음 뭐 카페 블로그 뭐 이런 데 올라온 걸 캡처해서 올리면 어떻게 귀신같이 알고 찾아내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예 자기가 제작한 이 프로그램, 동영상이나 이 영상 말고는 캡처해서 올릴 생각 아예 하지 마세요. 정말 무섭습니다. 잘 아시는 분은 알지만은 우리처럼 이 아날로그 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. 아이, 그것도 모르느냐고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사람들은 모릅니다. 유튜브에 들어가서 공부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뭐 한 개 프로그램 다운받아 가지고 뭐 올리고 하는 그런 것도 전혀 모릅니다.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1년이 넘어도 1년 이제 다 돼갑니다. 다 돼가도 그 무료 다운받는 노래 였는 거 그런 것도 아직까지도 모르거든요. 시골이 돼서 배울 때도 없고 뭐 아는 사람이 있어야 가서 좀 때를 써서라도 가르쳐 달라 할 건데 뭐 사방팔방 둘러봐도 뭐 아는 사람도 없고 애들은 떨어져 있고 자기 일 바쁘고 그럭저럭 이렇게 꾸려가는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이런 영상 올리오니 이런 것도 다 올리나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사람을 위해서 올리는갑다 생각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라도 이 영상 보고 도움이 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